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꼬꼬닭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 형이 옛날에 쓰던 그 닌텐도를 <laughs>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완전 옛날 건데요. 근데 지금 켜지지도 않습니다. 이거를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가 off, 여기가 on인데 이걸 잘 on으로 딱 해도 아무것도 안 돼요. 아마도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 것 같네요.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 것 같고, 어차피 된다 해도 여기 칩이 없기 때문에 네, 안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형은 전에 엄청 많이 했고, 전화에 이렇게 고장이 났습니다. 저희 형 지금 27살인데 아주 좋은 나이가 났습니다. 여기는 아니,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고, 여기가 소리 하는 곳, 여기서는 EXT라고 뭔지 충전하는 거겠죠? 아마도? 맞네, 충전하는 거. 여기는 컨트라스트네요. 이건 확대 뭐 그런 거 같고, 확대가 아니라 확대요, 확대. 이거는 이어폰이네요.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하는 거고, 이것은 DCMVN이 뭐지? 뭐 그런 게 있나봐요. 제 이름 설민이라고 아시다시피. 다음 여기 select 뭐 정하는 거, 아니 뭐 정하는 거였죠? 몰라요. 일단 start. 네, 여기 이렇게 전 여기가 칠했었어요. 제가 왜 칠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자세히 보면 닌텐도라고 써있고, 여기는 게임보이에서 나온 회사네요. 아니, 게임보이라는 회사에서 나왔어요. 포켓. 뭐 이렇게 하고 전 놀아요, 그냥. 근데 여기 살짝 뭔가 떴는데 배터리가 AAA가 필요해요. AAA. 네, 지금까지. 한번 이거 해부 실험해볼까? 해부? 아니, 이거 엄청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